안녕하세요. 오늘은 ev6 페이스리프트 디스플레이 지문방지 보호 필름을 부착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패키지를 소개해드리면 이렇게 안에 보호 필름이 들어있는데 여기 QR코드를 찍으시면 자동차 보호에 필요한 다른 제품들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를 보시면 부착 방법이 설명되어 있는데요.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기 QR코드를 찍어서 액정 보호 필름 영상을 시청하시고 난 다음에 부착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패키지를 열어보면 먼저 디스플레이 필름, 그리고 부착을 할 수 있는 부착 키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공조기 보호 필름을 구매하시면 공조기 필름도 같이 들어있고 또 부착 키트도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 보호 필름을 어떻게 부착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1번 접착면, 2번 보호지가 있습니다. 1번 접착면이 디스플레이 쪽을 향하고 보호지가 붙이는 사람 방향 쪽으로, 제 쪽으로 향하시면 됩니다. 자, 필름을 꺼내주시고 1번을 디스플레이 쪽으로 향해서 필름을 올려주세요. 필름이 잘 맞는지 확인을 해줍니다. 혹시나 필름을 이렇게 뒤집어서 올려주시면 위쪽이 남거나 아래쪽이 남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치를 잘 맞춰주신 다음에 부착을 해주세요. 지금 이렇게 올려주시고, 자, 부착 키트를 열어보겠습니다. 부착 키트에는 먼지를 제거할 수 있는 먼지 제거 스티커, 가이드 스티커가 있고, 부착할 수 있는 헤라가 있고, 그 다음 먼지를 닦을 수 있는 알코올 솜, 수분을 닦을 수 있는 헝겊이 있습니다. 자, 먼저 알코올 솜을 꺼내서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날씨가 맑은 날에는 이 수분이, 알코올이 금방 마르기 때문에 다시 수분을 닦아줄 필요는 없는데, 지금은 장마철이라서 수분을 이렇게 닦아주시면 빠른 시공이 가능합니다. 필름을 올려주신 다음에 여기에 있는 가이드 스티커를 뗍니다. 좌우를 살펴서 위치를 잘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필름이 너무 딱 맞게 제작되어 있으면 부착하기 힘들기 때문에 이 디스플레이보다 1, 2mm 정도 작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위치를 고정해 주세요. 하나만 고정하면 이렇게 필름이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이쪽에도 하나 더 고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 이제 필름을 부착할 겁니다. 1번 스티커 먼저 떼줄 건데 이 스티커가 아래쪽으로 향하도록 이렇게 꺾어주세요. 대각선으로 꺾어주고 그런 다음 필름을 여기를 접어줍니다. 접어준 다음에 이쪽 면을 꾹 눌러주세요. 부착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 한쪽 손으로는 헤라를 잡고 한쪽 손으로는 1번 스티커를 밑으로 쭉 당기면서 가면서 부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약간 아래쪽으로 쭉 당기면서 가주세요. 옆으로. 자, 그 다음 이 가이드 스티커를 떼주세요. 그리고 이제 2번 보호지 스티커를 떼줄 겁니다. 보호지 스티커를 이렇게 딱 떼면 필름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름을 눌러주시고 가이드 스티커를 꺾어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 천천히 떼주시면 됩니다. 너무 빨리 떼면 필름이 들릴 수가 있으니까 천천히 이렇게 떼주세요. 저희가 판매 중이던 그 PPF는 TPU 재질로 되어 있고 스크래치가 나지 않는 장점이 있고, 보호 필름은 페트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페트로 된 저희 지문방지 보호 필름은 지문방지 기능이 강하게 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PPF 같은 경우에는 인스톨겔을 꼭 사용해야 되지만 이 지문방지 보호 필름은 인스톨겔 사용 없이도 이렇게 부착이 가능하니까 쉽게 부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포도 이렇게 살살 문질러 주면 쉽게 빠지니까 깨끗하게 부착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스크롤 잘 되고 터치도 잘 됩니다. 제가 이렇게 터치를 하고 스크롤 해도 지문이 하나도 남지 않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막 눌러봐도 지문이 하나도 남지가 않죠. 자, 다음 공조기입니다. 공조기 보호필름도 마찬가지로 1번 접착면이 디스플레이 쪽을 향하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부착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시공 키트를 또 하나 더 꺼내서 디스플레이 닦으면서 주변도 닦아주세요. 혹시나 주변에 있는 먼지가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닦아주신 다음에 가이드 스티커 준비하고 필름을 올려주신 다음에 가이드 스티커 하나 떼서 이렇게 고정을 해줍니다. 왼쪽 부분도 이렇게 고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1번 스티커를 떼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접히는 부분을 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럼 부착이 되고 아래쪽으로 살짝 빼면서 이제 스퀴징해서 옆으로 가면 됩니다. 쭉 가주세요. 이렇게 간편하게 부착해 주시고 가이드 스티커를 떼주고 이제 마지막 보호지, 마찬가지로 세게 떼면 필름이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필름을 꺾어서 살짝 누른 다음에 천천히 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기포가 남아있는 것들은 가볍게 밀어주시면 제거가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먼지가 살짝 들어갔죠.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해결하냐면 이 먼지 제거 스티커를 하나 떼줍니다. 필름을 살짝 밀어서 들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스티커를 뒤로 넣어서 눌러주고 다시 떼주면 먼지를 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밀어주시면 깨끗하게 부착이 가능하죠. 자, 테스트를 해볼게요. 터치 잘 되고 이렇게 터치를 하더라도 지문이 남지 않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새로 나온 ev6 페이스리프트 디스플레이 보호 필름을 보여드렸는데요. 지문 방지가 걱정이신 분들은 이 보호 필름을 부착하시면 될 것 같고, 나는 스크래치가 나지 않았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PPF를 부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탑엔카몰에 다양한 제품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고 자신에게 맞는 제품으로 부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